여러분 안녕하세요. 행운의 신 사주풍수입니다. 이 영상은 윤석열 대통령의 유튜브 채널의 구독자를 늘리기 위해서 제작한 특별 영상입니다. 지금 엄중한 시기이고 많은 국민들이 윤석열 대통령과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걱정을 하고 계십니다. 그렇지만 새벽이 오기 전에 가장 어둡다 했고 아무리 어두워도 새벽은 온다 했습니다. 그러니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은 행운이 깃드시길 기원하고 이럴 때 일수록 건강을 잘 챙기시고 힘내시기 바랍니다. 아울러서 이 영상을 많은 분들에게 공유를 하시어 윤석열 대통령의 유튜브를 홍보하고 많은 분들이 구독하여 주셔야 대통령께서 힘이 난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본 채널을 통하여 윤 대통령 구독 캠페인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많은 분들이 윤석열 대통령의 유튜브를 모르시는데 앞으로 대통령께서도 유튜브 채널을 활용하여 많은 소통을 하시길 기원하면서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본 채널에서 구독 캠페인을 올리고 몇 시간 만에 구독자가 3,000명이 넘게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영상 올릴 때 66만 5천 명이었는데 몇 시간 사이에 많은 분들이 구독을 해주시어 이 영상을 통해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구독자가 일단 100만 명이 넘어야 대통령께서도 힘을 좀 더 내실 것입니다. 만약 200만 명 이상 돌파를 하신다면 많은 분들과 소통을 하시고 방송에서나 언론에서 보도 안 하는 것들을 유튜브를 통해서 알릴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지금 온 방송이 대통령한테 불리한 것만 보도하는데 유튜브를 통해서 소통을 하시고 많은 국민들에게 현재의 상황을 영상을 통해서 알려주신다면 많은 분들이 힘을 내고 지지자들도 결집을 하는 것은 물론 절대로 헌법재판소에서도 탄핵을 통과시키지 못할 것입니다. 지금은 여론전이 중요하고 오늘 지지율이 상승을 했지만 30% 이상 돌파를 해야 합니다. 그러니 이 영상을 많은 분들께 반드시 전파하시고 최소한 카톡을 통해서 두 분 이상에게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반드시 돌아오실 것입니다. 여기 민주당 대표인 이재명의 구독자가 113만 명이 되어 윤 대통령보다 거의 2배에 가깝습니다. 지금은 방송 언론보다 SNS 시대이기에 유튜브를 잘 활용해야 하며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도 언론과 방송에서 일방적으로 밀리고 우군이 없었지만 지지자들과 소통을 하여 다시 대통령에 당선이 되었습니다.
윤 대통령께서도 반드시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포기하시지 않고 끝까지 힘을 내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러니 이제부터 여러분들도 대통령을 믿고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구독을 많이 하고 전파해서 윤 대통령께서 힘내시고 포기하지 않도록 많은 격려와 댓글을 남기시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시어 감사드리고 좋은 영상을 갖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